요번에는요. 블박차 가다가 요 차 앞에 이상한 차를 발견해요.
어? 이상한 차요?
예.
어떻게 이상한 거지?
어떤 이상한 차? 같이 보시죠. 아직 10시가 안 됐어요.
아, 뭔가.
어디 안 보여.
앞차가 이제 앞차 빠지면은 뭐가 보일 거예요.
나 빠지는구나. 어? 뭐야, 저 차 왜 저래?
아, 에?
간도 크다.
지금 왜 저러시는 거야?
아, 들어와 다시?
아,
왜 저래? 미쳤나 봐.
아, 들어와 다시?
아,
왜 저래? 미쳤나 봐.
왜?
아, 왜 저래?
와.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에휴.
아, 저건 아니지. 아, 저건 진짜.
아저씨!
운전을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위태로워, 위태로워.
아, 무서워.
저분 멈춰야 될 것 같은데.
가지 마세요.
그런데
안 돼!
에?
아,
안 돼, 부딪힌다!
온다! 오!
안 돼!
와,
와, 안 부딪혔어.
야, 너무 위험하다, 이거.
너무 위험하다.
야, 그나마 다행이다.
그쵸, 그나마 진짜.
에휴.
그래서 지금 경찰에 신고하고 뒤로 따라가는 거예요. 112 지금 신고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되게 한쪽으로 기울어 있지 않아요?
아, 살짝 이쪽으로.
차가 기울어졌네, 오른쪽이.
자, 여기서 보면은
아, 바퀴가 펑크 났네!
네.
바퀴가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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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아, 터진 거예요?
아, 그럼 여기 멈춰야지.
멈춰, 아저씨 왜 안 멈춰? 어디가?
뭐 하는 거냐? 쓰러지신 거 아니야?
기절인 기절 같아, 기절.
쓰러지신 걸 수도 있어.
아니잖아, 일로 갔잖아요.
아니, 근데 핸들을 이렇게 와리가리 이렇게.
아, 그러네.
아니야, 졸려, 졸려.
아.
애 아니야? 애가 살고 있는 거 아니야?
아이, 설마.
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아.
뭐지?
갑자기 차량 한 대가 보이는데 그게 중앙선을 넘나들면서 좀 주행을 이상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위험하게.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바로 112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조금 뒤를 쫓아가다가 근데 조금 지나면 바로 백석 초등학교라고 있어요. 거기까지 가기에는 너무 위험한 것 같아가지고.
아, 어떡해.
아, 제발.
제가 일단은 추월을 한 상태에서 제 차를 세운 뒤에 그 차가 지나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손짓을 하면서 차량을 빨리 세우라고, 차 타이어 펑크 다 났으니까. 그랬더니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바로 50m 전방에 공터에 세우시더라고요.
아,
다행이네요, 다행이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상태를 보니까
왜 그러셨지?
아, 궁금해요.
여성분이더라고요. 여성분이고 또 연세도 좀 지그시 드셨는데 담배를 또 피우시면서 저보고 막 말씀을 하시는데 술 냄새가 엄청 나시더라고요.
아, 말도 안 돼.
미쳤나 봐.
아, 저 죽으려고 작정한 거야, 저거. 아.
그래가지고 제가 시동을 끄고 차키를 뺀 거죠. 그리고 아니 아침부터 왜 이렇게 술을 많이 드셨어요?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외로워서 술을 먹었어 이러시더라고요.
아, 이건 안 되죠.
그치.
제가 듣기로는 수치는 면허 취소 수치 나왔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와, 미쳤다.
그럴 수가 있나?
으이구 진짜.
아, 저 안 돼, 저거는.
자, 저분 이 블박차 운전자분께서 경찰에 신고 안 하고 또 저기 내려가고 차 세우세요, 차 세우세요 이래 안 했으면 진짜 큰 사고 내거나 당할 뻔했죠.
맞아요.
진짜.
큰일 난 거죠, 이거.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죠.
그쵸.
절대 안 되죠.
진짜 안 돼요.
맞아요, 맞아요.
자, 이번에는요 밤에 어떤 차가 진짜 이상해.
또 지그재그?
아니, 요번 거는 진짜 못 맞출 거야.
에? 뭐지?
자, 가보겠습니다.
미쳤어. 그냥 도망가자요. 왜요? 미친 거 아니야? 저 안 보여서 몰라요. 야, 대박.
왜 미쳐?
어?
뭘 달고 가?
아, 에? 왜, 뭔데?
뭐 하는 거야 지금?
뭐야? 어? 야, 112 전화해. 미쳤나?
저거 뭐예요? 가드레일?
가드레일?
중앙분리대 밀고.
야, 뭐야?
아니 약간 수호막, 약간 보호막처럼 이렇게 달려다니네.
아, 이거 있지.
저 액세서리인 줄 알았어요.
웨딩카 느낌 나네.
네, 그러니까.
아, 너무 웃기다.
저거 100%?
음주.
음주겠죠. 그래서 경찰에 신고했는데
설마.
왜?
못 찾았대요. 에? 못 찾았어요.
왜 못 찾아요?
저렇게 티나게 다니는데.
그런데 결국은 나중에 찾아서.
와.
야, 그나마 다행이다.
예, 그렇죠. 그나마 진짜.
그런데 그 다음 날 나오세요 그러면.
아, 술이 다 깼어요.
와, 그럴 수가 있나?
아, 답답해.
음주는 증거가 없어요.
현행범으로 잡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현장 아니면 안 되는 거네요.
아, 근데 죄송한데 술이 깼어도 저러고 다니면 잘못된 거잖아요, 저거.
아, 저거는 저 자체가 우선 재물손괴죠?
네.
재물손괴하고 저렇게 하고 그냥 갔잖아요.
네.
사고 미조치.
그래, 있지.
혼나야지.
그래, 다시는 안 하지.
자, 저렇게 정신머리 없는 사람들이 운이 좋으면은 사고는 안 나고 혼자 바퀴 펑크 나고 혼자 중앙부리 펜스 가드레일 밀고 가고. 그런데 혼자만 그러면은 그나마 다행인데요.
사고 냈나 봐.
따님이 제보해 주셨는데 따님은 이제 예비 곧 이제 결혼을 해요.
아, 설마.
아.
엄마 아빠가 두 분이 네, 어떤 사고를 당하는지 보시겠습니다.
어머, 뭐야, 왜 그래.
아빠 사고야?
왜 사고가 좀 큰가 봐.
아, 또 비 와. 아.
자, 좌회전하려고 신호 대기 중입니다.
저거 같지 않아요?
아씨.
저거 같지?
저거다. 온다. 아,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니, 왜 갑자기?
아, 아니 도대체 왜?
아,
진짜 저거는 진짜 말도 안 돼.
이번 사고 저 차가 아니 저렇게 아니 자기 차로 못 가고. 그리고 저 뒤에 차까지 이렇게 밀고 가고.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아.
자, 이 차가 이렇게 박살났어요.
아.
아, 이거는
저 휠 봐.
그래서 차는 폐차했어요.
아이고, 저건 진짜.
에휴. 근데 진짜 크게 다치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다쳤을 것 같아.
예, 부모님 두 분 다 6주 진단.
아.
근데 지난 6월 22일 사고거든요. 6주 진단이면 한 달 반이면 치료 끝나야 되잖아요.
네.
원칙대로하면. 아직까지도 계속 병원 다니시고요.
후유증 많으실 거예요.
아우, 심해요, 이거.
아, 그러실 것 같아요. 너무 앞에서 이렇게 들이받아가지고.
지금 이 따님은요. 저 우리 아빠가요. 저 손잡고 아빠랑 결혼식장 가는 게 아니라 자칫 잘못했으면 장례식장 갈 뻔했어요. 자, 만취 상태에서.
아, 열받아 이거 진짜 제일 열받아.
미쳤다 미쳤어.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처벌해야 되겠어요?
아, 근데 좀 무겁게 하지 않나 이런 거 이제?
그러니까.
자, 이번 사고. 검사가 벌금 1,000만 원에 약식 기소했대요. 벌금 1,000만 원에 약식 기소했대요.
아.
헐.
너무 싸.
꼭 사람이 죽어야만.
아니 구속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면허도 뺏어야 돼. 그냥 차 다시 못 타요 그냥.
그니까.
와, 그러면 이거는 약간 나중에 또 음주운전 하세요랑 좀 비슷한 얘기 같은데 검사님.
아주 막 이 정도면 좋은데 막 이러겠어.
싸게 먹혔는데?
이럴 때 피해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소, 고소.
더 약간 이게 의견을 내야죠.
어떻게 의견 어떻게?
더 강하게 처벌을 해달라.
판사님에게 써야 돼요.
아, 판사한테 써야 돼.
네.
아.
이거 강력 처벌해달라고.
네. 맞아요, 맞아요.
탄원서?
탄원.
탄원서?
예, 엄하게 처벌해달라는 엄벌 탄원서.
네.
그래서 엄하게 처벌해 주세요라고 탄원서를 낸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번 사고 제발 좀 정식 재판에 회부됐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제발.
선생님 이거 살인미수 아닌가요? 난 너 죽일 건데 못 죽였어. 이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음주도 맞잖아.
그래, 맞아. 거의 맞아.
칼만 들어야 이게 살인자냐고요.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죽을 뻔했는데.
그쵸. 죽을 뻔했잖아요.
그치, 맞아.
아, 음주 처벌 진짜 강화해야 돼요, 이거. 더 강화해야 돼.
그쵸.
맞아요, 맞아요.
자, 조금 전에는 밤에 일어난 사고였죠?
네.
이번에는요. 아버님께서 이른 아침에 출근하십니다. 자, 지금은 7시 조금 지났습니다. 이른 아침에 가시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역주행인가 봐.
어디요?
왜 어디?
역주행일 것 같아.
어디? 무서워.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아니, 차도 많은데 여기는.
저 오잖아, 저 오잖아.
어디요?
아, 여기 아니구나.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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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거 뭐야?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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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머, 저거 뭐야?
와, 이거는.
어, 뭐야?
이건 진짜 너무.
와, 이거 어떡해?
와.
왜 뭔데?
자, 쭉 가는데 엄청 빠르게 오다가 커브도 제대로 돌지 못하고 와, 중앙분리 펜스를 넘어서 아버님을 덮쳤습니다.
웬일이야?
와. 상대차 속도가 엄청 빠르죠?
네.
그리고 아버님 차도 가고 있었죠?
네.
그 속도가 서로 합쳐지면
심지어 날았어요, 그 반대차는.
아니, 유리창 쪽으로 날랐어.
네, 너무 운전석 쪽인데.
이건 정통이에요.
완전 완전.
아니야, 제대로 박았어.
네, 제대로. 이건 진짜 크게 다쳤을 것 같아요.
완전 덮쳤는데?
돌아가셨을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우리 남편이 건축 현장에 일하러 가는 중이었어요. 여기서 한 6시 반 정도에 나갔는 것 같아요. 그런데 7시 되니까, 7시 10분 되니까 낯선 전화가 딱 왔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받으니까 119 구조되더라고. 용마터널에서 교통사고가 났는데 의식이 없으니까 자녀분이 있으면 같이 오세요 이러는데.
아,
이거는 큰 사고구나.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동동 굴리면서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이러면서 이제 병원으로 향했어요.
갔는데 아버지가 그때 딱 뒤에서 오더라고요. 슬쩍 봤는데 아빠가 코에는 피가 다 나와 있고 이게 피투성이 돼가지고 그 코도 피 흘리고 있고 눈은 피 때문에 부어올라 있고.
어머.
아하. 어떻게 살아만 계시면 다행인데.
제발.
엄마가 보면 충격이다 싶어가지고 엄마 꽉 안으면서 엄마 여기 설명 듣고 있어 이러면서.
아, 심각하구나. 못 살겠구나. 다시는 집에 못 올 상황인가 보다.
의사는 빨리 수술해야 됩니다, 빨리 수술해야 됩니다 이러고. 그래가지고 일단 예하고 수술은 했어요 바로. 근데 수술이 끝나니까 이거는 생각보다 상황이 심각하다. 뇌간이 생각보다 손상이 더 심하대요.
아, 어떡해.
수술을 해도 생존율이 50%. 근데 식물인간이 될 수 있다. 근데 이대로 두면 100% 사망이다. 수술할 거냐 안 할 거냐.
해야지, 해야지, 뭐 어떡해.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네.
해야지.
아, 와, 이거 진짜.
근데 아빠가 평소에 한 말이 있긴 있어요, 그게.
만약에 무슨 일 있으면 연명 처리하지 마라. 나는 그렇게 비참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하염없이 아빠만 보고 있는데 의사 선생님이 확률은 더 낮긴 한데 그래도 마비돼서 일어날 수 있다. 지능이 떨어져서 일어날 수도 있다. 이러는데 그 조금이라도 그 얘기 하고 싶잖아요. 그 아빠가 뭐 평소에 연명치료하지 말라고 해도 그 말 들으면 네, 저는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자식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가지고 지금은 저를 그래가지고 한 번 더 하자고 했어요, 제가. 그래서라도 아빠를 볼 수 있으니까. 수술 끝나고
우리는 선생님 말씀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다고 말하기를 그 입술 한번 움직이는데 간절하게 쳐다보고 있는데 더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
좋게.
아, 어떡해.
마음이 찢어져.
지금 상태는 식물인간 상태라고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고
아, 진짜.
숨만 쉬고 있어요. 기계에 의존해가지고.
자가 호흡 안 되고 의식 없고. 근데 우리는 최고의 회복이 자가 호흡할 수 있고 무의식 중에 하품할 수 있고 이게 다른. 눈을 떠도 사람은 못 알아본다는 거죠.
희망을 저희가 조금이라도 아빠 휠체어라도 끌 수 있게 그런 생각을 하고 싶은데 그것도 이제 안 된다고 하니까.
저게 아빠가 가장 원하지 않는 건데 제가 괜히 수술하자고 해가지고 저렇게 됐으니까.
아빠 니한테 원망 안 해.
그래도 아빠한테 미안해.
왼쪽 방향입니다.
그날 비가 좀 왔습니다, 새벽에. 그래서 경찰에 비 때문에 미끄러진 것 같다 이렇게 말했을 때
아, 진짜?
뭐지?
저 사람도 원해서 이런 게 아니겠지. 원망스럽긴 한데 저 사람 다 어쩔 수 없는 재해 때문에 이런 거 다 했는데 아빠 친구가 전화 왔어요. 뉴스 내 인터넷 기사에 많이 올라왔더라. 너 한번 확인해봐라 이러니까 네이버에다가 쳐보니까 음주운전 많지 20대 이렇게 딱 나오더라고요.
어?
아,
20대 이씨.
진짜 열받는다.
진짜 개씨.
아, 이거는 정말 진짜.
음주운전인데 면허 취소 수치다. 그 0.08이다. 밤새도록 술 마시고 아침에 돼서 그렇게 운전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사고를 냈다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한테.
아, 진짜 열받아. 진짜 짜증난다.
아, 애초에 음주운전도 안 좋은 건데.
왼쪽 방향입니다.
엑셀을 그거는 완전히 꽉 밟았어요, 그거는. 고속도로 일직선 구간도 아니고 그것 마냥 속도를 밟았어요. 그 상태로 우리 아빠를 줬어요, 그 상태로. 말이 안 돼요, 이게.
병원에 있어가지고 구속이 안 된다는 것 같아요.
아, 가해자도 입원.
입원 중이래.
그러니까 경찰도 이게 조사가 아직 덜 됐을 거 아니에요. 그 사고만 접수했지. 거의 모릅니다, 아무것도. 미안하다는 말 듣고 싶지도 않고 그 가해자가 직접 눈앞에 오면 눈앞에 돌아버릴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게 미안하면
미안하다는 말로 그렇게 간단하게 들을 수 있는 사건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미안하다고 해가지고 우리 아빠가 돌아오지는 않잖아요. 지금 우리 아버지 인생을 이렇게 망가뜨리고 우리 가족의 인생도 이렇게 망가뜨렸는데
평생 음주운전에 죄책감을 느끼고 못 살 정도로 괴로웠으면 좋겠어요. 저희 남편 열심히 살았어요. 온전한 가정에서 못 자랐어요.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그래서 이 가정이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고
진짜 바보 같을 정도로 우직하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존경스러울 정도로 우직하다. 내가 아빠라면 진짜 저렇게는 못 살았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존경스러웠던 사람이에요.
아유, 아버지 젊으신데.
지금 저런 운동기구 있잖아요. 집에서도 엄청 열심히 했어요.
저 뒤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런데 근육이 빵빵 해가지고.
나 절대로 건강해야 돼. 무슨 일이 있어도 건강해야 돼. 하면서 무조건 건강해야 된다는 그 생각 하나로 그렇게 운동을 하셨던 거예요.
왜 그렇게 건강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저희 형 때문에 형보다 하루라도 더 오래 사는 게 소원이었으니까 형이 아무래도 자폐증 1급에 귀도 안 들리지 말도 못하지 그러니까 아빠가 하루라도 더 형을 책임지고 싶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랬구나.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깊어져만 가는 밤
보고 싶어. 아빠 보고 싶다고 말해.
여전히 그 자리 그대를 기다리죠.
아빠가 회복했으면 좋겠답니다.
한참을 말하지 않아도 그대 두 눈 들여다보면 나는 알아요. 그대를 느끼죠.
하나하나 다 그립다.
햇살하는 밤하늘 수평선
뭐든 다 그립다.
멀리 그대의 별 되어 늘 그대를 지킬게요.
얼마나 안쓰러워가지고 눈도 못 감노. 만지지도 못하겠어. 아빠 아플까봐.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나도 부끄러워가지고 사랑한다 말 못해서 미안해 아빠.
나 그댈 위해 간직해온
지금이라도 말하는 게. 평소에 나도 사랑한다고 많이 말할 거야 엄마 따라.
그대에게 닿기를
얼마나 아파, 얼마나 아파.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열심히 살다가 이게 뭔 일이래. 정말 당신이 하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았었는데 이게 웬일이야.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점점 멀어지는 한동안 그대
언제 일어날 거야.
힘없이 지나간 날들 나는 아파요. 그대를 느끼죠. 햇살하는 밤하늘 수평선 멀리 그대의 별 되어 늘 그대를 지킬게요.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시간들 나 그댈 위해
에휴.
가슴이 먹먹해지네요.
네.
지금 아버님 잘 해봤자 혼자 숨 쉬고 무의식적으로 하품하는 정도가 그게 최선이, 그런 식물인간 중에서도 무진장 안 좋은 거거든요.